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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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서커 한국에 떠나 세계 1위라고? 아, 이것도 누구 부캐야? 전적 보면 알잖아. 누구 부캐야 이건 또. 야, 간남고. 자, 일단 정체를 숨기고 나왔는데, 오, 어퍼 카운터. 자, 좋습니다. 어? 이 친구 컨셉으로 저 그거 배운 것 같은데? 그 뭐지? 어퍼 계속 나가는 거. 그래서 광기 배운 것 같은데? 이면까지, 어? 아니 근데 부캐로 버서커 광기 배우고 이것도 누구야? 잠깐만, 일단 게임은 좀 더 보도록 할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험단명도 좀 약간 막 지으신 것 같고, 길드가 야쿠자 길드네. 자, 러스트를 이용해서 Y축에서 잡으려고 했으나 실패했고, 인파이터가 버서커를 좀 잘 잡거든요. Y축을 버서커가 좀 버티기 빡센데, 에센포크, 아이센포크래 이면 뒤집기. 어? 그렇죠. 이런 판정적인 부분이 좀 빡세죠. Y축에서 인파가 잘 쪼였기 때문에. 자, 폭주와 갈증. 어? 아니 저기서 아웃백을 왜 써? 잡았으면 됐는데. 뭐? <laughs> 근데 이면? 대놓고 이면?
복면던파왕 컨텐츠는 옛날에 했었어. 옛날에 한 적 있어. 자, 어? 이거 근데 못 끝내요? 레이브? 불소 집어넣으면 콤보 삥 날까봐 일부러 러스트로 잡은 것 같고. 자, 폭주갈증. 어? 아니, 버서커는 근데 이 정도 할 사람이 없는데? 누구지? 이 정도 할 사람이 없거든요? 게다가 이거 컨셉으로 광기 배우고 온 것 같은데, 아니면 원래 광기를 쓰는 사람인 건가? 이거 약간, 얘들아, 이거 슈퍼스폰케이인데 진짜 복면던파왕으로 진짜 씨 컨텐츠가 이중됐네. 자, 일단 가드. 레이브가 빗나가는 모습. 아, 카운터. 근데 아직 버서커는 역전 가능성이 있거든, 이게. 어차피 에마나 레인저 같은 캐릭 아니어서 견제가 그렇게 세지도 않고 다이아드로 HP 계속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양궁참을 일단 빠져나오고. 자, 다이아드. 갈증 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휘몰? 폭주만 키고, 갈증 키면 HP가 많이 깎여서 다시 한번 다이아드. 와, 다람쥐가 빡세긴 하네. 그럼 일단 다람쥐는 사실 던파에서 지금 회기로 김태환, 현성, 이스피 이거 4명 이길 사람이 던파에 솔직히 말해서 없다고 보면 되잖아. 요새 약간 거의 없는 정도인데 인파전 한 번만 더 볼게요. 사실 아까 인파 이긴 게 제일 컸기 때문에 버서커로 인파 이기는 건 진짜 잘하는 거라고 저는 많이 생각해서. 와, 뭐야! 러스트 깔아두기? 이거 약간 Y축에서 중국 버서커들이 하는 그런 플레이인데, 자, 한 게임만 더 볼게요. 인파전. 딱 한 게임만 더 볼게요. 인파전. 오, 이런 센스, 깔아두는 센스는 진짜 좋은데? 인파전 할 줄 안다는 거긴 한데. 오, 다시 러스트 쓰고. 여기서도, 어? 다시 잡고. 어? 아, 이거 진짜. 저 3판 2선 한 번만 해볼게요. 오이씨, 뭐야!
나는 모르겠다! 심사위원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난 모르겠다. 이게 세민 씨는요? 2 모르겠다. 1합격 상황. 그 결장 언제부터 하셨어요? 꽤 됐어? 원래 닉네임이 뭐예요? 그 티어 몇이에요? 버서커로? 고이사 찍고 다시 고이삼 됐어? 합격! 일단 뉴페이스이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새로운 인물을 이제 스폰방에 많이 넣으려고 해요, 여러분들. 저희 컨텐츠에 참가한 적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버서커 같은 직업은 중섭에서 개사기입니다. 한 섭에서 실력 늘리시고 한중전 가시죠. 한국 서버에서 실력 늘리고 중국 버서커랑 미더전 붙이면 이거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또 섭외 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버서커, 뉴페 버서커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빡세게 아플 것 같은데? 이동사격까지. 아, 근데 스톡 역시 버서커 스톡. 아니, 혈십자 아니었는데 스톡 나네? 아니, 쉐드 나양이 좀 있긴 있나? 오! 이거 센스! 와, 센스! 바닥! 가득한, 와! 이거는! 역시! 내 눈은 정확해! 긴가민가 안 하게 잘했어! 뽑기 잘했어! 잘하네! 잘해, 잘해. 좋아.